아멘. 아멘. 오늘 평화에 대한 찬양을 부르며 평화를 예비하신 하나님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보는데 오늘 본문 말씀의 대표적인 분위기는 16절 끝에 있는 죽음의 그늘처럼 보여지고 있습니다. 죽음의 그늘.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의 제목도 죽음의 그늘이라고 정했습니다. 욥이 말하는 죽음의 그늘, 우리가 생각하고 상상하는 그러한 죽음의 그늘 너머에 있는 정말 감당할 수 없는 그러한 고통을 노래하고 있는 듯합니다. 더 이상 소망이 없어 보이는 내용들이 계속 연속되었죠. 이 내용을 글로 읽으면은 그저 하나의 시처럼, 괴로운 시처럼 보이는데 이걸 당하는 사람은 어떻겠는가 하는 겁니다. 그야말로 사면초가의 고독한 싸움을 싸우고 있는 욥의 모습. 제대로 된 무기도 없고 이제는 다 지쳐서 피투성이 된 모습으로 견디고 있는 그러한 모습. 용서하는, 봐주는 것도 없이 오히려 좁혀오는 죽음의 그림자를 바라다보는 두려운 눈빛이 보이지 않습니까? 우리는 신앙생활 하면서 붙들 수밖에 없는 명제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특별히 그의 자녀를 사랑하시되 아무리 못나도 아무리 부족해도 끝까지 사랑하시느니라. 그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일어나게 합니다. 마태복음 7장 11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무엇으로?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분이 우리 아버지라는 것이죠. 그분이 우리 아버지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구하는 것마다 좋은 것으로 주실 아버지를 항상 사모하고 있습니다. 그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시고 싶어하는 것은 세상에 그 무엇도 방해하지 못하고 그저 우리는 이 땅에서 만사형통 그것을 꿈꾸는 신앙생활로 나아갑니다. 로마서 8장 39절에서도 우리에게 못 박듯 이야기한 것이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끊을 수 없느니라. 우리는 언제나 만사형통의 하나님의 사랑에 평탄한 그러한 길로 저 천국길 가는 성도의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마치 욥처럼. 그런데 오늘 욥의 형편은 죽음의 그늘이 그리운 듯 가슴을 치고 또 치고 또 쳐도 해결의 모양이 보이지 않아 이제는 내 눈꺼풀이 다 힘이 빠져 감는 일만 남았구나. 욥의 고난은 무엇보다 오늘 10절 11절 말씀에 보면은 버림받은 고난을 당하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10절 11절 무리들은 나를 향하여 입을 크게 벌리며 나를 모욕하며 뺨을 치며 함께 모여 나를 대적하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악인에게 넘기시며 행악한 자의 손에 던지셨구나. 여기서 던졌다는 말은 버렸다는 말이에요. 던지셨구나, 버리셨다는 말이에요. 고독한 가운데 사방을 둘러봐도 아무도 자기의 형편을 이해할 수도 도와줄 수도 없는, 아니 오히려 나를 향하여서 경멸하고 나를 향하여서 위로한답시고 다가와서 내 죄악을 끄집어내려고 판단하고 심판하는 그런 차가운 눈초리밖에 없구나. 친구들에게 버림받고 가족에게 버림받고 심지어 아내에게 버림받으며 지금은 그가 나를 던지셨구나. 그가 누굽니까? 하나님이에요. 하나님께 나는 버림받았구나 하는 이러한 안타까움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셨다. 생각나는 분이 계십니까? 마태복음 27장 27절 이후에는 그리스도의 마지막 여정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군병들 예수 그리스도를 관정 안으로 데리고 들어가는데 온 군대를 그에게 모으고 그랬습니다. 여기서는 비교가 되는 것이 군병들과 그리스도, 온 군대들과 예수. 뭡니까? 예수를 둘러싸고 예수를 심판하고 예수에게 지금 앞으로 행할 일들을 위해서 둘러싸고 있는 사람들은 복수적 존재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군병들 복수요, 예수 단수요. 그것도 모자라서 그 군병들이 온 군대를 다 모아서 지금 예수를 둘러싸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는 옷을 벗기고 홍포를 입히고 가시관을 씌우고 갈대를 쥐면서 왕이여 왕이여 조롱하고 있습니다. 침을 뱉고 그 갈대를 빼앗아 머리를 치며 십자가에 못 박으려 끌고 나가고 있습니다.
마치 버림받은 종의 모습을 우리는 보고 있는데요. 십자가 위에서 마지막 그리스도의 절규는 이렇게 표현됩니다. 나의 아버지, 나의 아버지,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버리셨나이까? 그 말이 오늘 욥이 고통스러워서 외치는 그가 나를 던지셨도다 하는 그 말이에요. 사람들로부터 위로받지 못하고 오히려 고독하게 버림받은 욥의 형편입니다. 뿐만이 아니라 욥은 육신도 무너집니다. 12절 이후에 보면 그의 무너진 육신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내가 평안하더니 그가 나를 꺾으시며 내 목을 잡아 부서뜨리시며 나를 세워 과녁을 삼으시고 그의 화살들이 사방에서 날아와 사정없이 나를 쏘므로 그는 내 콩팥들을 꿰뚫고 그는 내 쓸개가 땅에 흘러나오게 하시는구나. 그가 나를 치고 다시 치며 용사같이 내게 달려드시니. 그저 한 줄 읽기에는 너무나 처참하지 않습니까? 꺾으시고 부서뜨리시고 화살 쏘던 나를 쏘고 꿰뚫고 쓸개가 땅에 흘러나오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것도 한 번 겪는 것이 아니라 나를 치고 다시 치며 용사같이 달려드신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끊임없는 이러한 고통 속에 던져진 자신의 육체를 바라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까요? 탄식의 그 극을 바라다 보며 참기 어려운 고난 앞에서 이 노래를 하고 있는데요. 어쩜 이것을 비웃기라도 하는 듯 대조적인 단어가 12절에 내가 평안하더니 그랬어요. 내가 평안하더니. 내가 하나님께서 주신 복으로 이 땅 위에서는 이 근거리에서는 누구보다 복받은 사람으로 의인으로 완전한 자로 칭찬 듣던 그러한 평안 속에 있더니 이 말의 대조가 더욱 슬퍼 보입니다. 평안 가운데 누리게 하셨던 하나님이 완전한 욥을 꺾으십니다. 게다가 이 하나님은 가르치시는 교훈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용사처럼 달려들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누가 견디겠습니까? 누구라서 버티겠습니까? 어떠한 신앙의 연륜을 가져도 이 정도 실험이면, 이 정도 시험이면은 무너지고 쓰러지고 고통의 눈물을 흘리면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어떻게 하면 좋을까. 영광도 사라지고 권세도 사라지고. 욥은 그의 표현을 이렇게 말해요. 내 뿔을 티끌에 더럽혔도다. 자존심도 다 무너졌습니다.
총체적 고난을 욥은 죽음의 그늘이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살아가면서 이런 죽음의 그늘 처해 보신 적이 있나요? 밤잠을 이루지 못하고 이리 뒤척 저리 뒤척 수면제에 의지하고 싶어서 꿀꺽 삼켜도 몸은 피곤하고 가슴은 답답한데 머리는 어질어질 잠이 오지는 않는 실패의 밤. 그런 밤은 왜 그런지 왜 그렇게 길어요? 칠흑 같은 밤은 왜 그렇게 깜깜합니까? 그런데요, 그 밤을 물리치는 태양의 일출은 굉장히 짧습니다. 오래전입니다마는 그 일출을 보러 일출을 경험했던 적이 있어요. 왜 그렇게 그 일출이 떠오르지 않는지 달달달 떨면서 그 칠흑 같은 새벽을 지켰던 그러한 기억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 이 온 지구 땅을 덮이고 밝히는 그 태양이 떠오르는 것은 불과 몇 분이더라고요. 그거 놓치면은 안 되거든요. 그 불과 몇 분 빨간 혀처럼 올라오는 그게 몇 분이면은 둥그렇게 떠올라요. 금방 눈이 부셔서 쳐다볼 수가 없는 그러한 태양이 돼요. 죽음 같은 그늘, 깊고 두껍고 깨질 것 같지 아니하는 두려움으로 우리를 물리칠지라도 하나님의 역사의 태양은 순간 잠깐만 떠올라도 이 모든 우리들의 인생의 질고들을 다 부서뜨릴 수 있고 깨뜨릴 수 있고 던져버릴 수 있고 없이 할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욥의 눈물을 닦을 것, 죽음의 그늘을 벗길 것, 오직 한 가지를 오늘 성경에서는 말해주고 있어요. 무엇이냐면 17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내 눈꺼풀에는 죽음의 그늘이 있지만 그러나 내 손에는 포악이 없고 나의 기도는 정결하니라 그랬습니다. 정결한 기도가 여전히 나에게 있다는 거예요. 그 어두운 죽음의 그늘 속에서도 나는 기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기도는 정결한 기도래요. 순전한 기도랍니다. 감춤이 없는 기도래요. 아이 같은 기도랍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는 그저 아버지 앞에 위장할 건 뭐 있겠습니까? 답답하면 답답한 대로, 이해가 안 되면 이해가 안 되는 대로 아버지 앞에 투정하듯 아빠 왜 이러세요?
절절한 그런 정결의 기도가 우리 가슴에서 나올 때에 우리는 욥의 결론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 결론을 알지도 못하는 욥, 그도 기도하고 있어요. 그런데 결론을 아는 우리가 왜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들으시는 기도, 순전한 기도, 그저 아이 같은 기도, 정결한 기도, 죄악의 기억이 있거든 하나님께서 죄악의 그림자라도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는 것이 있거든 얼른 쏟아내시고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점없고 흠없는 순전한 순결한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이 아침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죽음의 그늘은 떠오르는 태양의 빛으로 바뀌는 이 아침을 맞이하시기를 바랍니다. 올라올 때는 우리가 답답함으로 올라왔으나 내려갈 때에는 밝게 빛나는 태양을 바라보는 이 아침이 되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아버지로 체험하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방을 둘러보아도 솟아날 구멍이 없는 죽음의 그늘 같은 사면초가에 살아가는 삶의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좌절하지 않는 것, 마지막이라고 통곡하며 땅바닥 치지 않는 것, 하나님께서 이렇게 저희들에게 기도의 기회를 주시는 은혜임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님 부르신 주님의 기도의 용사들 주 앞에 기도할 때에 정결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다 씻어 주시옵시고 하나님 앞에 입술 벌려 기도하는 그 기도의 제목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상달되어서 응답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무겁고 답답한 모든 우리 인생의 질고들을 내려갈 때는 다 털어버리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쁨의 태양을 바라보는 귀한 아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아침에 우리 욥이 만났던 죽음의 그늘 같은 문제들 찌꺼기라도 다 털고 내려가서 오늘은 할렐루야로 이 하루를 생명처럼 살아가기를 바라는 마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간에 기도할 때에는 하나님, 우리 마음에 이 죽음의 그늘, 이 답답함의 그늘, 오해의 그늘, 관계의 그늘, 경제의 그늘, 육신의 질고의 그늘 다 벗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앞에 정결하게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을 주사 아버지의 사랑 듬뿍 받고 내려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빠 만나는 아이처럼 이 아침에 기도하며 내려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